중소벤처기업부는 오월 십일까지 소공인특화지원센터 사업에 참여할 운영기관을 모집합니다. 소공인특화지원센터 사업은 소공인 집적지 활성화, 소공인의 성장 발전 등을 지원하기 위해 지역 거점인 소공인특화지원센터를 운영하는 사업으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해 이천이십사 년 사월 기준으로 전국에서 삼십구 개소가 운영 중입니다. 각 센터에서는 소공인 지원 정책 관련 상담, 제조인력 정보 제공, 경영기술 교육 및 컨설팅, 집적지별 발전계획 수립, 지역 업종별 특화 사업 등 집적지 소공인을 위한 맞춤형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올해 신규 센터 운영기관의 선정 규모는 다섯 개 내외며 삼 단계 평가를 통해 최종 선정합니다. 신청 및 선정을 위해서는 특화지원센터 운영에 필요한 역량과 일정 수준 이상의 집적지 규모, 소공인 관련 비영리 기관, 전용 공간 및 기기, 삼 인 이상의 운영 인력 등을 모두 갖춰야 합니다. 중기부 원영준 소상공인 정책실장은 이천이십사 년을 소공인이 재도약하는 원년으로 삼고 그 중심에는 각 집적지에서 소공인들과 함께 호흡하는 소공인특화지원센터가 있다고 강조하며 이번 모집에 소공인 지원과 관련한 역량 및 의지가 있는 기관들의 많은 관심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